신약 성경 2페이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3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우리 함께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탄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탄의 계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12월 25일 성탄절이 이제 닷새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온 세상이 성탄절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쁘게 추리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 한 가지 특징은 연말 파티, 크리스마스 파티가 줄어들고 대신에 추리 장식이 더 늘어났다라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람들이 밖에 나가기가 어렵고 사람들 만나기 어려우니까 집에서 있는 시간들이 많은데 집에서 이제 크리스마스 추리 장식을 많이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를 보았습니다. 라디오에서는 크리스마스 캐롤이 또 흥겹게 나오고 있죠. 온 세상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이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기 때문이죠. 세상에서 가장 큰 생일 축하가 바로 이 크리스마스죠. 예수님의 성탄을 많은 사람들이 축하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예수님의 그 성탄의 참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남자와 여자, 아버지와 어머니를 통해서 출생을 하게 되죠. 자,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은 특별한데 그것은 바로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특별한 탄생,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이 이 땅에 아기로 오셨지만 성령으로 잉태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우리 보통 일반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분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죠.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성경에 보게 되면 예수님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와는 다른 죄가 없는 분이십니다. 히브리서에 보게 되면 우리와 모든 일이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 모든 사람들은 죄를 가지고 있어요. 아담의 원죄와 우리가 짓는 우리의 자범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죄가 없는 유일한 분이시고 예수님은 신성과 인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의 자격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죠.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셨고 또한 일생 동안 성령으로 충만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일생을 사셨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을 보게 되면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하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셨던 것이죠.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충만하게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때로는 성령을 근심하게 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불순종하고 성령을 거역하고 성령을 소멸할 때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신앙이 점점 약해지죠. 세상과 타협하게 되고 세상에 물들게 되고 세상의 죄로 우리가 다시 넘어지게 되죠. 자, 그러므로 우리가 이 신앙의 길을 가는 동안 우리가 늘 기도해야 할 것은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우리가 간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사셨던 것처럼 우리 믿는 사람들도 성령으로 충만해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그 모든 사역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하신 모든 사역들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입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성령으로 오셨던 것을 기억하고 또 우리의 이 믿음의 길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예수님의 그 길을 따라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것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이름의 뜻입니다. 자, 예수님의 이름의 뜻은 무엇입니까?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하는 뜻이죠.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히브리어로 보게 되면 예수아라고 하는 그런 이름이죠. 여호수아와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뜻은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 보게 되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 구원자라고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님의 이름 자체가 구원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죠. 예수님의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어디에서 구원하십니까? 그들의 죄에서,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신 것이죠. 구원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십니다. 갈라디아서 2장에 보게 되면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사람들은 모든 세상에 있는 종교는 자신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받기를 원합니다. 이걸 우리가 자력구원이다 그래요. 자기 스스로 자기 힘으로 자기가 구원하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것은 불가능하죠. 죄인인 인간이 스스로 자기의 힘으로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은 이것은 전혀 불가능한 일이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하나님의 영광에 도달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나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람이 의롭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말씀이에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십니다. 요한복음 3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이 성탄절이죠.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든지 남자나 여자나 자유인이나 종인이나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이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가진 사람이나 못 가진 사람이나 차별이 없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는 영생을 선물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약속이에요. 이것이 복음이에요. 이 복음을 우리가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요한복음 1장에 보게 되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고 천국의 상속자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진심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우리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목적, 그 의미, 우리의 구원자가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캐롤을 부르고 추리를 하고 성탄절을 흥겹게 즐겁게 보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못한다면 이 성탄절과 그들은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참 의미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믿음 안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는 동안 공생애 동안에 여러 곳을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 전도의 사명을 제자들에게도 주셨죠. 마태복음 28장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것이 제자들에게 주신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이었죠. 마가복음에 보게 되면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복음서에는 예수님의 이 명령이 여러 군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그 말씀에 순종해서 복음을 전했고 그 복음이 지금 온 세계 열방 가운데 증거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우리 주님이 승천하시기 직전에 말씀하시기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에게 큰 권능이 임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이 능력이 너에게 임하리라. 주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주님의 이 명령을 받은 사도들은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모든 수고와 희생을 감당했습니다. 때로는 환난과 핍박을 받았고 때로는 순교의 자리까지 이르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우리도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우리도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 이웃들에게 우리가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탄의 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 주변의 이웃들에게 우리가 성탄 카드를 보냅니다. 그동안에 참 감사했던 마음도 담아서 드리고 또 안부 인사도 묻고 우리가 카드를 보내죠. 할 수만 있으면 많은 사람들에게 성탄 카드를 보내고 인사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전에는 이 카드를 만들거나 사서 우체국 통해서 많이 보냈죠. 지금은 이제 디지털 문화가 발달됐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성탄 카드를 하나 만들어 놓으면 그걸 얼마든지 전 세계 한국이든 유럽이든 남미든 어디든지 순식간에 몇 초 안에 다 보낼 수 있죠. 우리 기억나는 우리 친구들, 또 친척들, 또 우리 이웃들, 또 우리 성도들에게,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기쁜 성탄의 소식들을 꼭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더 우리가 장수할 수 있는가? 이것을 연구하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결론이 그거예요. 혼자 사는 것보다 함께 사는 사람이 더 행복하고 혼자 사는 사람보다 함께 사는 사람이 더 장수한다. 무슨 말입니까? 혼자 외롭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지으실 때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아서 함께 살도록 그렇게 인간을 만드셨어요. 안 믿는 사람들도 이야기하기를 인간은 사회적인 존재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함께 살아야 인간이 되는 것이죠. 자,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할 수만 있으면 많은 사람들에게 성탄 축하의 카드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축하하고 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안부를 묻고 꼭 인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성탄의 기쁜 소식을 우리가 전해 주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 기쁨의 소식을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기로 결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임마누엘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을 보게 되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힘으로 하나님 앞에 갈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은 먼 곳에 있어요. 하나님은 높은 곳에 있고 우리는 너무나 낮은 곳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요. 우리의 손이 닿지 않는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너무 높은 곳에 있고 우리는 낮은 곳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을 잡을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줄 믿습니다. 자, 이것이 성탄절이에요. 예수님의 마음은 겸손한 마음이죠. 빌립보서 보게 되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성탄절에 예수님의 마음이죠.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하나님의 본체, 하나님과 동등한 신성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자, 이 여기에서 본체라는 단어와 또 종의 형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체, 종의 형체. 이 본체, 형체에 우리 한글로는 번역을 다르게 했어요. 그러나 원래 헬라어로는 이 같은 단어입니다. 모르페라는 단어예요. 영어로는 폼, 어떤 형식, 어떤 그 형태라는 그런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신성을 가지고 계세요. 그런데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신성과 인성을 같이 가지고 계세요. 자신의 신성을 내려놓고 그것을 비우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 사람들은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를 좋아합니다. 더 많은 것들을 갖기를 원합니다. 자, 인간으로 태어나서 사람들이 신성을 갖기를 원해요. 자기가 신이 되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권력자들, 교만한 사람들, 더 하나라도 높은 계단에 올라가고 높은 지위를 얻고 더 많은 것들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이 얼마나 참 노력을 합니까? 때로는 죄를 짓죠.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음모하고 해를 끼치고 자기가 그걸 뺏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노력합니까? 자, 그런데 성탄절에 예수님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자기를 낮추시는 거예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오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탄절의 예수님의 마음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본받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성탄절의 정신이에요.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낮은 곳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보고 마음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성탄절에 할 것도 많죠. 파티도 준비해야 되고, 카드도 준비해야 되고, 추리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할 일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나 성탄절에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은 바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물론 우리도 힘들고 어렵죠. 2020년 한 해를 뒤돌아보면 이 팬데믹으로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습니까? 건강의 문제, 또 경제적인 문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사업의 문제들이 많았죠. 자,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오늘 이 자리까지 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우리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작은 것이라도 하나 나눌 때 이것이 성탄절의 마음이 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 우리 주님이 마지막 때 있을 심판에 대한 말씀을 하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우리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돌아보는 것이 주님의 마음이죠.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른 자들에게 마실 것을 주고, 헐벗은 자들에게 옷을 주고, 병든 자들을 돌아보고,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고 옥에 갇힌 자들을 돌아보는 것이 주님께 상을 받는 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죠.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한번 우리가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작은 것이라도 평소보다 조금 더 넉넉한 마음으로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행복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행복의 비결은 우리가 더 많은 것을 갖는 것이 행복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가진 것을 이웃과 함께 나눌 때 거기에 진정한 행복이 찾아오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주님께서 주시는 상급이 반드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에 보게 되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나갈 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그 상을 반드시 갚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을 우리가 다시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우리 성도들, 또 우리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시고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웃들을 품고 사랑하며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의 계절을 맞이합니다. 우리 힘으로는 하나님께 갈 수가 없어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귀한 심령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더욱 겸손한 마음으로 낮은 곳을 돌아보게 하시며 이웃들을 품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의 기쁜 소식이 임한 귀한 심령마다 주님의 기쁨과 평강이 임하게 하시며 저희들의 가정 가운데 이 기쁜 소식이 증거되게 하시며 저희들을 통해서 우리 이웃들과 온 세상 가운데 이 기쁜 소식이 널리 널리 증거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탄을 맞이하는 귀한 심령마다, 가정마다 주님이 주신 이 놀라운 은혜가 충만한 귀한 심령들, 가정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